아, 네, 안녕하세요. 재고맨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목요일인데, 어제 눈이 내리고 나서 뭐 한파가 왔습니다. 아주 강합니다. 아주. 막 체감 온도는 한 영하 10몇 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차들도 다 얼어가지고 길도 일부 제설 작업이 안 되는 데는 다 얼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오늘은 그 일전에 미리 예약을 하셨던 업체인데요. 아동복인데 그 맨투맨이에요. 근데 이제 수출 조건을 희망하셔가지고 한 1400여 장 정도 됩니다. 그래서 물류센터로 지금 이동해서 저 양주 쪽으로 이동해서 픽업을 해가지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길에 이거는 파주 창고에 내려놓고요. 파주 창고에서 저희 좀 챙길 거 좀 챙겨서 다시 사무실로 들어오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어제 제가 그 저녁에 견적 드리고 왔던 그 남성복 뉴존에 있는 그 업체 거 저녁에 픽업을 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120 몇 대봉 정도 된다고 하시니까 빼면서 카운팅을 해가지고 가져오도록 할게요. 예, 그럼 우선 양주로 출발하겠습니다. 양주로 출발! 한 팔레트가 더 오니까.
그리고 저 봉지 있죠?
예, 예.
저까지예요.
요거.
네, 저거 9가지.
아, 네네.
그 혹시 리스트는 받으셨나요?
네네네, 받았어요. 네. 예, 그 시래기죠, 시래기. 시래기 있는 데서 찬바람이 엄청 나와가지고 귀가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저 파주로 이동해서 파주에다가 하차해놓고, 요건 수출 조건이어서 수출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겨울 옷이어가지고 추운 지역 판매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좀 가져갈 거 좀 정리해가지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좀 한차 가득 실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베트남 출장이 있어서 출장 갈 때 샘플 좀 챙겼고요. 네, 그럼 작은 창고 가서 샘플 조금 더 챙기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임대하시는 분들이 쓸었는데 저희 창고는 여기 사람이 잘 안 오니까 자주 안 와서 샘플 좀 챙기고, 엊그저께 들어온 그 이랜드 제품, 여기 이제 스커트, 대부분 스커트들이거든요. 요거 샘플 좀 챙겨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가져갈 샘플, 요거는 그 이랜드 브랜드고요. 로엠하고 클레비스하고, 그리고 아까 큰 창고에서 챙긴 거는 뱅뱅 샘플을 좀 챙겼습니다. 네, 가지고 이동할게요.
작업해 왔던 그 아동복 수출 조건, 지금 몽골에 지금 수출을 보내신다고 하셔서 몽골 분이신데요. 그 몽골 사장님한테 차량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파주 가서 지금 그 역시즌 물건 여기 지금 저희 사무실에서 정리한 거, 그거는 좀 봄, 여름 물건은 그 적재 창고에다가 좀 내려놓고요. 차량 섭외해서 그 아동복 보내드리고, 그 뒤로 저희는 동대문으로 출발해서 어제 이야기 나눴던 그 남성복 그걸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오전에 아까 실어온 거, 요거 실어가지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요, 오세요. 네, 이제 상차 끝냈습니다. 네, 70박스. 네, 네, 이거는 이제 몽골 쪽으로 수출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가 춥다 보니까 오전에는 여기 문이 얼었었는데 지금은 여기 이렇게 물이 떨어져요. 요 위에서. 그래서 아까는 열쇠가 얼어가지고 이것도 다 얼었네 이거. 어휴. 1톤에 있는 거 요거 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쌓아놓도록 할게요. 네. 저희는 오늘 6시 반까지 동대문을 가야 되니까 지금 여기서 바로 출발해서 동대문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저녁 되니까 날씨가 더 엄청 추워지네.
어? 못 올리겠어.
네, 이쪽에 우선 일부 물건을 빼놓으셨고요. 그리고 지금 좀 있으면은 거의 도착하신다고 하니까 그러면 나머지 물건들도 지하에서 또 올려가지고 싣도록 하겠습니다. 한 125대봉 정도 된다고 하시네요. 예. 제가 보기에는 요 남은 공간까지 하면은 이쪽에는 한 70개에서 왔다 갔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렉스가 지금 한 대 사무실에서 오고 있으니까 거기도 한 40개 뭐 전후 그렇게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대략 한 110개에서 뭐 120개 왔다 갔다. 만약에 오늘 못 실는 게 있으면 여기 잠깐 놔뒀다가 내일 어차피 저희가 또 동대문 나와야 되거든요. 나오는 길에 또 싣고 그렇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옮겨서 다음 차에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유리 밀리는 거 아니야?
이제 여기 거는 두 찬 다 실었고요. 양이 좀 부족해가지고 남아서 한 30 몇 대봉 정도는 내일 어차피 동대문 나오니까 나오는 길에 픽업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서 퇴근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재고맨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 완전 한판인데 체감온도는 한 20도 되는 것 같아요. 영하 20도. 빨리 들어가서 뜨뜻한 물에 좀 샤워하고 좀 쉬겠습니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한 방법으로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재고 처리의 절대 강자 재고맨이었습니다.